건설 현장 필수품, 업무용 무전기 MYT5800, A400, GP655를 비교 분석합니다. 각 모델의 특징과 장단점을 상세히 알아보세요. 건설 현장 무전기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민영 MYT5800 업무용 무전기로 현장과 건설 현장의 소통을 시원하게, 강력한 성능과 고출력으로 더욱 선명한 통화 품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A400 아미스 업무용 무전기. 건설 현장 소통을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 15% 할인된 특별가격 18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모토로라 GP655-A 무전기 1+1 특별가. 초소형 디지털 방식으로 선명한 통화 품질을 제공합니다. 건설 현장, 매장, 식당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하세요. 지금 바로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건설 현장, 어디든 든든하게. 티티아이텍 마이크로N 생활무전기 2세트 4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소통 환경을 구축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업무 환경을 위한 선택. BF 무전기 3대 세트가 40% 할인된 놀라운 가격. 건설 현장, 골프장, 택배 등 다양한 곳에서 그룹 통신을